시작했어.
어, 어디를 뜯는 거지?
잡아. 예쁜 탁.
왜 이렇게 많아?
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다 까?
뭐예요? 첫 번째 갑니다. 초전 브레이커요.
이거 한번 보여줘요. 이거는 뭐야 초전 초전 브레이커.
30팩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. 30팩.
엄마,
우와.
방구. 이게 안 찍히네, 잘.
오랜만에 뜨니까 잘 못 듣네. 뭐 없어? 없으면 그냥 줘.
없으면 주세요. 30팩을 언제 오픈할지 두근거립니다.
오, 잘 뜯었다 이거.
오!
뭐 나왔어? 뜯어 보여줘.
오,
두 번째
귀엽다.
오, 귀엽다, 귀엽다.
팩부터. 아이, 또 똑같은.
피카츄 귀여운 EX 크리타크 뭐야 테라스타일.
오,
게 없어.
귀엽다 이거 진짜. 뭐야?
그냥 무한다이노 같은데?
그냥 무한다이노.
그냥 무한다이노.
아, 왜 꼭 다 이게 다 들어있냐? 아깝다, 종이가.
다 한 팩씩 사는 애들도 있으니까.
아,
뭐가 있어? 뭐 보는 거야? 뭐 또 없어?
응. 반대로 됐어요.
어, 뭐 있나? 뭐 있는 거 같은데?
아니야.
뭐 있나?
눈이 커졌다. 왜 눈?
오, 빌런 EX.
오, 저게 뭐야? 신기하게 생겼어.
어, 이거 뭐가 있, 있는 거 같은데? 스코빌런 EX.
나는 아는 애야.
이거 팔대야야?
어, 카딘 아레나. 이 정도.
이제 잘 떴네.
데글레오 AR.
오,
AR 처음 나왔다. 오, 귀엽다. 오, 진짜 귀엽다, 이거 자기야.
봐봐.
그렇지.
어, 귀엽다.
귀여운 데글레오 AR.
아빠,
응?
이 광고 나왔어.
어, 뭐야?
이거 그, M, A, 어.
아, 어플로 하는 거?
나도 그거 응?
이거 부적이래, 야나. 이거 옆에 두고 해.
부적이 뭐야?
뽑고 싶은 카드.
뽑고 싶은 카드 잘 뽑히도록 만들어주는 뭐 아이템 같은.
저승가스.
저승가승.
어, 일단 이거 해, 해자, 야나.
슈퍼빌런 EX.
맹?
아까 걔다.
똑같은 게 또 나왔어. 슈퍼빌런 EX. 하나는 친구 줘야겠다.
하나는 파우제.
피카츄 EX 등장이라는데.
스미칸.
부적을 모아서.
아빠 팬텀 또 나왔어.
어, 그렇네. 이따 쓰자.
팬덤 세 개째야.
피카츄 EX 때린다. 속도가 이제 점점 빨라지네.
베라카스.
이거 베라카스?
새똥구리 포켓몬. 또 광고 나왔어. 에이스 카드. 희망의 에뮬렛.
에이스 카드는 엄청 엄청 강력한 카드래.
미안.
근데, 근데 한, 한 장밖에 못 넣는데.
어?
에이스 카드는 엄청나게 강력한 카드래.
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? 쓰레기 또 나왔어.
모노두.
엠라이트 AR 그리고 팬텀.
오.
오. 엠라이트는 저, 환상의 포켓몬 아니야? 엠라이트 AR.
후적.
부적. 부적의 효과가 발휘돼야 될 텐데.
부적 때문에 안 나온 거 아니야?
아니야, 뭐 기를 모아주겠지. 응? 왜 여섯 개가 들어있지?
하나 광고잖아.
어, 광고, 광고 아니었어.
오!
왜?
삼삼들의 EX 테라스탈.
오, 좋은 거다.
에헤.
이거 엄청 세네. 야, 나 330이네.
아니, 나 라우드본 EX 340짜리도 있어.
그래? 오빠 33들을 좋아하잖아.
아, 또 부적 나왔어.
어, 이제 부적.
아니, AR만 자꾸 나오네.
이거 웃기다.
아빠는 A, 오, 진짜 귀엽다, 이거. 이게 AI 이렇게 퀄리티가 좋아졌어.
음, 또 나왔어. 밀로틱 EX.
오.
야. 없고.
이름은 다 W야 밖에 없네.
광고.
멜로팅 EX.
그리고 쓰레기.
기분 나쁘게 던지는데?
헤라카스 또 나왔어.
헤라카스?
여기.
얘는 아 이쁘게 좀 던져.
여기.
같은 뭔지. 이제 네 개 남았다.
안 돼.
세 개 남았다, 이제.
표정만 봐도 알겠다.
점점 심각해지는 그의 표정. 어, 다시. 이쁘게 줘. 과연 두 개 남았는데. 왜? 에이스 카드?
연속으로 두 개 나왔으면 좋겠어.
마지막 카드, 과연! 미라클
부정 나왔어. 그리고 끝. 아, 이렇게 왜 이렇게 별로 아니야, 우리.
끝났어?
끝.
안 돼, 그밖에 뭐. 아, 지금.
야, 이- 이거 들고 V 한번 해주지, 끝나게. 귀여운 피카츄 EX.
네.
이쁜 얼굴로. 봐봐, 봐봐.
팬텀 이렇게 많이 나.
야, 여기.